안녕하세요, 채환님 반갑습니다. 저는 최근에 어, 점집에 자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인생에 어, 송사에 휘말리고 꼬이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최근에 소송도 걸리고 어, 경찰서에도 몇 번 갔다 오고, 그래서 점집에, 대나무 집집에 세 번이나 갔다 왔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고 지금 그 사람과 어떻게 인생을 마무리해야 될지, 사실 그 사람은 제 전 남편입니다. 라고 이렇게 해주셨어요. 어, 남편과의 마지막 인연에서 이혼할 때 서로 너무 좋지 않게 헤어졌습니다. 어떻게 마음을 어, 쥐어잡고 살아가야 할까요? 어, 저도 죄를 좀 지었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죄를 짓고, 근데 서로 고소를 한 입장입니다. 어, 이런 경우 어떻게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잘 챙기면 좋을까요? 적어주셨어요. 방금 질문을 하신 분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어떠한 소송이 있고 어떠한 뭔가 죄를 받으면 그냥 그걸 받으시면 돼요. 그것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살아있는데 뭐가 두려워요, 그게? 빨간 줄 끄이면 어때? 아니 무슨 뭐 정치할 거예요? 본인이 무슨 공무원 시험 칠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 뭐 죄 좀 짓으면 받으면 되잖아. 사기 좀 쳤으면 자기가 참회하고 그 죄값을 치르면 되잖아. 자꾸 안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두려운 거거든. 아니 감옥 살면은 감옥에서 본인이 몇 개월 살면은 거기서 프랭크도 하고 운동도 좀 하고 책도 읽고 법구경도 읽고 수타니파트도 읽고 성경도 좀 읽고 공부하면 되잖아. 뭘 두려워해요 자꾸. 두려울 게 뭐가 있는데? 아니 살아있는데 뭐가 두려운데? 자꾸 그 대나무 집에 가고 자꾸 점 보러 가고 자꾸 타로 보러 가고 자꾸 토정비결 보고 가라고, 그 이제 직업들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분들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일화를 말씀드릴게요. 어떤 스님이 계셨어요. 어떤 스님이 계시는데 이제 스님 쪽에는 이제 상좌, 보통 이렇게 제자가 한 명씩 거느리고 살아갑니다. 근데 이제 산중에 암자에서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 이제 노스님이다 보니까 제자가 항상 밥을 해주기도 하고 빨래도 해주기도 해요. 나이가 드셨으니까. 근데 스님은 점점 더 노스님이 되니까 건강이 좋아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허리하고 무릎하고 오래 앉아 있다 보니까 많이 힘들잖아요. 좌선을 하니까. 근데 이 쑥뜸을 들면 이 허리가 조금씩 좋아지고 무릎도 조금씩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쑥뜸을 이제 즐겨 드렸어요. 누워 계시면 야야 좀 와가지고 이 허리 쑥뜸 좀 들이봐라 이렇게 얘기해요. 뭐 허리를 쑥뜸을 이렇게 제자가 또 해줍니다. 무릎에도 해주고. 그런데 아랫마을에 사는 점쟁이 한 명이 있어요. 점쟁이가 하루는 이 절에 쭉 지나가다가 쑥뜸을 들고 있는 스승과 제자를 보면서 스님 뭘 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스님이 그 점쟁이를 좀 잘 알거든. 그 점쟁이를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저 뜸, 뜸 들이고 있지 이렇게 얘기해, 점쟁이한테. 그러니까 그 점쟁이가 갑자기 아, 아이고 스님, 오늘은 스님, 그 기가 쇠한 날이니까 뜸을 드시지 않는 게 오히려 더 스님의 건강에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뜸 들이기는 안 좋은 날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스님이 아이고 아이고 그런가, 고맙네. 시자야 상자야 어서 뜸 빨리 이거 저기 떼라. 오늘 좋은 날 아니란다. 야 그만하자. 이렇게 얘기해요. 그 상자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스님인데 점쟁이 말에 저렇게 뭐 믿나? 뭐 그래 뭐 그럴 수도 있겠지. 알겠습니다 스님. 그리고 난 다음에 쑥뜸을 이렇게 다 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점쟁이가 또 가서 차나 한잔하고 가시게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차를 한 잔 딱 하고 점쟁이랑 먹고, 그리고 한 한 시간 있다가 무속인은 그냥 가요. 딱 가니까 스님이 갑자기 시자야, 아 예 스님, 그 쑥뜸 좀 가져와 봐라. 아까 하던 것 좀 계속 하자. 아이, 아이 스님, 아이 오늘 안 좋단던 안 좋다고 했잖아요 아까 전에 그분이. 어 그래 안 좋다고 그랬지. 근데 왜 또 하시려고 해요? 아니 안 좋다고 하는 사람 갔으니까 이제 하면 되지 이 사람아. 어서 가져오너라. 이 얘기를 듣고 시자는 무릎을 탁 치게 돼요. 이게 뭐다? 어떠한 운과 행운은 내가 만든다는 거예요. 내가. 그분이 아주 유명한 무속인이든 무당이든 점쟁이든 간에 내 운명은 내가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당당히 맞서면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이 그런 얘기 해줬으니까 예의상 아이고 그런 사람이 있었구나 라고 하고 잠시 차 한잔 먹고 그 사람이 얘기해 주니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면 되고, 그 사람이 가면 내 인생 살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 못해. 그 무속인이나 점쟁이가 한 말을 일 년 내내 마음속에 품고 가. 좋은 경험하는 거예요. 송사에 휘말리면 얼마나 좋은 경험이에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그런 경험도 해봐야 또 주변의 사람한테 도움도 주고 얘기도 할 거 아니에요. 경찰서 가볼 수 있죠. 고소당할 수 있는 거예요. 고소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양한 경험을 하는 거예요. 이 경험은 모두 나에게 값진 거예요. 살아있으니까 이런 경험을 하는 거예요. 사기도 당해보는 것도 괜찮아. 노숙해보는 거, 저 노숙해봤잖아. 노숙도 해보는 것도 괜찮고, 캄보디아 가서 사십 도가 넘는 곳에서 땀을 흘려봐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게 자꾸 두려움 속에서 사니까 내가 더욱더 움츠러드는 거예요. 당당히 맞서요. 어떠한 악과도, 어떠한 병과도, 내 몸에 질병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두려워하지 마요. 당당하게 맞설 때 내 두려움에 있는 이 병들이 내 선한 세포와 내가 나의 건강한 세포가 그 두려움 세포들, 질병의 세포를 잡아먹을 수 있어요. 두려움이 가장 큰 어찌 보면 나에게는 방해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자꾸 대나무집 가지 말고, 자꾸 점하는 데 가지 말고 재미로 가는 건 좋아요. 재미로 가고 가끔씩 하면 좋은데 그거를 내가 기준을 삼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제 말도 기준으로 삼으면 안 돼. 제 말도 그냥 흘려보내셔야 돼요. 채환 저 인간은 저렇게 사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손가락질 하면서. 저렇게 사는 인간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니면 살아있는데 무슨 경험을 못해.
인생은 내가 어떠한 상황에든 생로병사는 찾아오기 때문에 그걸 조심한다고 뭐 내 운명이 많이 달라지고 너무 또 방심한다고 내 운명이 또 줄어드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여기서 선지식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방, 하, 착 하라. 적어보세요. 방하착하라. 놓아버려라는 거예요. 그 집착 놓아버려라. 생명에 대한 집착, 두려움 놓아버리라는 거예요. 이게 수행법 중에서 굉장히 큰 수행법이에요. 자기를 내려놓아라. 두려움을 내려놓아라. 맞닥뜨려라. 은산철벽이란 말이잖아. 은산철벽. 이게 뭐예요? 은산이 뭐예요? 금과 은으로 된 산, 철로 만든 벽이 내 주변에 다 있어도 내가 희망이란 거 알고 내가 나를 지켜주는 신이 있고 내가 지금 살아있는 이 희망의식이 있다는 걸 알면 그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따라하세요. 죽기 전에는 절대 죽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마라. 다 인생에 문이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 이런 마음 딱 내면 주변의 사람들이 다 도와주게 되어 있어요. 근데 두려움 벌벌 떨면 두려움 속에서 두려운 자들과 함께 뭉치게 되고 함께 인연이 되게 돼요. 근데 딱 자신 있게 살아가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만 만나요. 남의 말에 흔들리지도 않고 자기 길만 가요. 은산철벽이 와도 하늘을 보면서 바치는 거예요. 아, 비야 내려라. 마땅히 내가 비를 막 맞아주겠다. 진흙아 끊임없이 나에게 오염시켜라. 나는 연꽃이다. 딱 그렇게 얘기하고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희망입니다. 방화착하라.